아들아, 살아보니까 참 그렇더라. 어릴 적 내 모습들이 요즘 따라 하나씩 생각나곤 한다. 엄마 뒤에 조용히 따라오던 내 발소리, 말 안 하고도 속이 상하면 눈만 반짝이던 그 표정, 힘들어도 괜찮다며 애써 웃던 너, 그런 내 모습을 떠올리면 엄마는 마음이 좀 말로 다 못하겠구나. 아들아, 내가 어른 돼서 더 바쁘고 더 지치고 엄마 앞에서는 괜찮은 척하던 것도 엄마는 다 보였다. 근데 엄마가 뭐라고 그때는 그냥 그래, 잘하고 있다. 그 말밖에 못해줬다. 아들아, 엄마가 이 말은 꼭 하고 싶다. 밥 좀 챙겨 먹어라. 술로 마음 달래지 말고 담배도 조금만 줄여라. 너 몸 상하는 게 엄마한테는 제일 속 아픈 일이다. 그리고 아들아, 엄마 마음 깊은 데 남아있는 말 이거 하나다. 아들아, 내가 있어서 엄마는 참 덜 외로웠다. 고맙다, 우리 아들. 정말 사랑한다.